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 오늘 퓨릿 공모주 청약이 마감됐는데요. 네, 청약 참여자가 엄청 증가했습니다. 특히 증거금이 좀 충격적이었는데요. 과연 몇 주나 받을 수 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제 청약이 끝났으니까 연휴 이후 다음 주 수요일에 환불이 됩니다. 이 환불 자금으로 또 청약이 두 개가 있죠? 비례까지 활용 가능합니다. 공모 내용은 간단히 화면으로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신성 에스티 다음 주 청약 공모주죠. 여기도 수요일측에 나왔는데 경쟁률이 오백 대가 또 나왔더라고요. 이건 별도 영상에서 다루긴 할 건데 이 둘의 공통점은 이전 공모주들보다 모집 규모가 좀 컸다는 거예요. 기관들의 허수성 청약이 안 되니까 이 정도로 규모가 커지면 육백을 넘기기 좀 힘든 것 같아 보이죠? 그래서 이전 공모주들과 비교했을 때 기관 경쟁률 육백에서 칠백 정도 나온 곳들, 뭐 이들과 어, 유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만큼 기대치를 조금 올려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청약 결과 보겠습니다. 계좌가 일 일차 십만 건 정도였는데 이 일차 삼십팔만 건 정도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엄청난 상승률이고요. 증거금 한 사, 오조 많아봤자 오조 정도 받는데 칠조가 넘었어요. 거의 팔조 가까이. 그래서 균등은 일 점 삼오, 그래도 한 주 이상은 받을 수 있고요. 비례는 한 주 증거금 천오백십오만 원까지 필요합니다. 최근에 상장 수익률들이 좋아졌고 두산 로보틱스 청약자금도 많이 들어왔던 게 이번 청약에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오늘 레뷰가 좀 아쉬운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 참여는 좀 과열됐다고 볼 수 있어요. 그 다음 예상 배정수를 보면 최고 한도가 컸기 때문에 특정 청약 단위에 많이 몰리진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사육이부로 보면 최소 한 주 천칠백 주, 근데 어, 소수점이 영 점 육이 나옵니다. 단수주가 모자라면 잘릴 수도 있어서 안전하게 저는 천팔백 주로 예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두 주는 사천육백 주, 그 외 청약 단위별 배정수 체크해 주시고요. 최고 한도 오 점 사육억 청약 시 최대 서른여덟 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경쟁률이 높다 보니까 예금, 특히 마통이자에 대한 부담이 좀 됩니다. 먼저 비례 한 주 최소 금액으로 계산을 해보면 현금으로 청약하신 분들 그래도 육십 퍼센트는 넘어야 수수료 빼고 이득이 되고요. 마통은 더 높이 올라가야 돼요. 더블은 나와야지 가능합니다. 그만큼 이번 공모주 큰 수익 나오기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증거금별 수익금인데요. 예금 이자만 제외한 경우를 보면 십만 원 이상 수익이 나려면 수익률 이백 퍼센트에서 그리고 배정은 일곱 주 이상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육십 퍼센트 수익률 구간 중 네 주 정도 받은 분들은 수수료 제외하면 사실 비례로는 수익이 거의 없게 돼요.
그 다음 마통 사용해서 비례하신 분들, 아까 비례 한 주는 더블 백 퍼센트 수익률일 때 수익이 났었죠? 두 주부터는 백이십 퍼센트는 넘어야 가능합니다. 그래도 수익이 만 원 미만이라 사실 뭐 의미가 별로 없는 청약이 될 것 같은데요. 마통까지 하신 분들은 백오십 퍼센트는 넘어야 수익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상장은 시월 십팔일 수요일 단독으로 예상이 되죠. 이날 또 잘 팔아봐야 될 것 같고요. 확약은 팔 점 육 퍼센트 크지 않습니다. 대략 이십 퍼센트까지 최종에서 늘려준다면 그래도 유통금액이 사백억대로 진입이 가능하거든요. 신청기관 기준으로는 확약이 십일 퍼센트였으니까 이십 퍼센트 이상 가능성 충분해 보입니다. 유통금액이라도 최대한 줄여서 상장일에 기대 이상의 수익 꼭 나오길 바랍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주 공모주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다음 주 또 청약이 두 개, 그리고 아이엠티가 상장합니다. 신성 에스티 수요예측도 오늘 나온 것 같은데 이 내용도 정리해서 주말 중엔 올려드릴 거니까 꼭 참고하셔서 청약하길 바랄게요. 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 내용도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